대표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.
예.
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들어왔어요. 근데 의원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경위가 일단 막을 수는 있죠.
예.
그래서 김용민 의원 말대로 그 경위에게 길을 열어줘라 라고 해서 들어오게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당연히 한동훈 대표는 고맙습니다 할 수 있는 거죠.
예.
그러나 그 눈빛이 떨렸다는 것은 비굴하게 쫄아서 떨린 게 아니라 그 한밤에 계엄을 막겠다는 그 결사적인 의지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긴장의 눈빛이었던 거죠.
예. 긴장감.
그럼요.
예.
저는 그걸 그렇게 설명하는 것은 본인들은 열심히 했고 너희들 국민의힘은 그렇지 않다는 걸 폄훼하기 위한 저는 말이라고 생각하고요.
예.
김용민 의원이 말했던 자당 의원 말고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전화했다는 것도 진실일 수 있고 경위가 제지했을 때 일시적으로 그 본회의장 문을 열게 도와줬던 것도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한동훈 대표가 뭐 떨렸고 굉장히 불안해했다는 이야기는 저는 제가 볼 때 굉장히 폄훼한 거라고 생각하고요.
겁먹고 이런 건 아니고.
왜냐하면 한동훈 대표 말도 맞는 게 이미 그 자서전에 아니, 회고록에 나와 있습니다만 비상계엄이 방송에 나온 순간 바로 자기 그 이른바 한동훈 계라고 생각되는 분들, 그다음에 당직자를 대동해서 바로 국회로 갔어요.
예. 예.
그리고 가면서 입장문을 바로 언론에 공개합니다. 비상계엄을 반대합니다. 온몸으로 막겠습니다라고 바로 몇 분 만에 그 입장문이 제가 집에서 본 기억이 나요.
예, 예, 예. 저 영상이었죠? 이게 당사 앞에서 뭐 찍은 거.
그렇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예.
저걸 하면서 바로 속보에 떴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저것은 집권 여당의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내렸을 때 그 여당의 대표가 단 1초의 주저함도 없이 자기 당직자를 데리고 당사에서 국회까지 가는 과정에 이미 입장문을 내서 단호하게 온몸으로 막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무슨 뭐 폄훼할 이거리가 뭐가 있습니까? 오히려 잘했다고 해줘야 되는 건데 저는 저렇게 김용민 의원이 자기들만 장사하고 뭐 한동훈 대표는 이렇게 깎아내리려고 하는 의도를 저는 이해할